야, 너 언제 일어났어?
나? 얼마 안 됐어.
뭐 잡고 있을까? 너 뭐
요거 잡고 있어봐요. 요쪽으로 좀 대봐요. 응? 요쪽으로.
옮기라고?
아니요, 그게 아니고. 아니, 이걸 이렇게 좀 내 쪽으로.
아니 이게 이렇게 돼야지. 이게 이렇게 되면 어떡해.
아니, 그럼 여기 각이 안 나와.
그러니까 요걸 옮겨야지. 할 거면.
아니, 요거를 조금만 더 이렇게.
이렇게 하라고?
아이, 그 참.
아니 이게 이렇게 돼야 돼.
아니, 근데 좀 요렇게 돼야 된다니까? 각이? 오케이. 조금 더 요쪽으로. 박힌 거야?
안 박혔는데?
됐어, 됐어. 형, 그냥 나 혼자 할게.
아니 이게 맞아야 돼.
별도. 그냥 혼자 할게, 혼자 할게.
지민이는 왜 수염이 안 나, 쟤는?
저 약간 수염이랑 겨드랑이 탈모예요.
겨드랑이에도 털이 안 난다고?
별로 없어요.
지독해가지고 안, 나오기 싫은가 보다.
머리만 안 빠지면 되지.
되고 있어? 나? 우리가 가진 유일한 전기.
그걸 여기다 쓰고 있어.
<laughs> 맞아, 이거?
야, 50만 원.
아.
저기다 놓고 왔거든. 그걸 지금 누가 갖고 있어? 한 명 고등어 좀 사와야 되는데.